안녕하세요. ExcelSoCool 여든일곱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왜 내가 하면 안 될까 두 번째 시리즈 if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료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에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오늘의 문제는 연도별로 탈퇴한 회원을 한번 찾아서 체크 표시해보고 탈퇴자가 연도별로 몇 명이었는지 한번 계도 구해보겠습니다. 표를 한번 보시면요. 탈퇴 연도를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가입일이 아니라 탈퇴일로 체크를 할게요. 자, 이천십오 년도에는 뭐 누가 탈퇴를 했고 여기 뭐 동그라미를 쳐도 되겠죠. 그리고 총 개수를 세어서 이 칸에 넣고요. 뭐 십육 년도도 마찬가지고 십칠 년도도 마찬가지로 연도별로 탈퇴한 회원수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서식이 다 날짜죠. 자, 날짜는 좀 특별해요. 우리 엑셀에서 날짜는 언제나 특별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어, 연도별로 탈퇴한 회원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어떻게 넣으면 좋을까요? 먼저 생각을 하셔야겠죠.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만약 뭐가 이 탈퇴일이 어떻다면 뭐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보다 같거나 크고 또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보다 작으면 뭐 동그라미를 하세요. 동그라미 넣고 아니면 빈칸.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이거를 어떻게 함수식으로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도움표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어떤 도움표냐면 바로 날짜를 좀 구별해 줄 표겠죠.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도움표를 하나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그리고 옆으로 드래그를 하면 자, 일월 삼일, 일월 이일로 나오기 때문에 여기 하나만 더 고칠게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로 고치고 이 두 개를 같이 잡아서 드래그를 해주면 이 규칙에 맞게 셀이 변하기 때문에 이천십칠 년 일월 일일이 나오죠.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까지 하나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넣고요.
자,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그대로 해석을 해서 옆에다 쓸게요. 자, 는 만약 어떻게 써요? 만약 if 누가 탈퇴일이 이 탈퇴일이 어떻다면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보다 얘죠. 얘보다 어떻게 같거나 크고죠. 그럼 이 안에 같거나 크고 그리고 뭐하다면 또 이 탈퇴일이 누구보다 얘보다 어떻다면 작다면 에이치 구보다 작다면, 자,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시켜야 되죠. and 그리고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에 and를 넣으면 되겠죠. 자, 두 개 다 만족을 한다면 어쩌라고요? 동그라미를 넣고, 저도 이렇게 동그라미만 하시죠. 그리고 아니라면 빈칸을 넣어라. 땡땡 넣으면 될까요? 뭔가 이상하다고 하죠. 수식에 문제가 있대요. 자, 무슨 문제냐면요. 등호가 먼저 나오면 안 되죠. 등호가 나중에 나와야 돼요. 자, 다시 엔터를 누르면, 자, 이 오류는 또 뭔가요? 이름 오류죠. 한번 읽어볼까요? 잘못된 이름 오류라고 돼 있어요. 누가 잘못됐다는 걸까요? 뭔가 이상한 게 잘못됐다는 거죠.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수식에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자, true 값이라면 뭘 넣으라고 됐어요? 분명히 문자죠. 문자를 if 안에 넣을 때는 쌍따옴표 안에 넣어야 돼요. 이게 잘못됐던 거죠. if 함수 할 때 실수하시는 거, 자, 문자를 어떤 함수 안에 넣으려면 반드시 이 쌍따옴표 안에 넣어줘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언제나 오류가 나겠죠. 함수를 쓰는 이유가 뭐예요? 반복 작업 줄이려고 하는 거죠. 자, 반복 작업은 같은 작업을 하지 않는 거잖아요. 생각해보면, 자, 우리 같은 작업 하지 않기 위해서 하나의 함수만 만들고 얘를 다 드래그 옆으로 하든 아래로 하든 값이 변하지 않게 만들어야 굉장히 편해지겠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걸 고정하고 어떤 걸 고정하지 말아야 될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비십 탈퇴일을 봅시다. 이 부분 어떻게 할 거예요? 옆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으로도 가고 아래쪽으로도 갈 거죠. 근데 이 B열이 옮겨지면 안 되겠죠. 아래로 가는 건 괜찮은데 열이 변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뭐만 고정하셔야 돼요? 열만 고정하셔야겠죠. 달러 표시 앞에 넣어주면 열이 고정이 되고요. 두 번째 값도 역시 마찬가지로 달러 표시를 넣고요. 자, 다음에 이 지 구 값은 어떻게 돼야 돼요?
변해야죠. 어떻게 변해야 돼요? 옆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뭐 아래쪽으로는 가지 않잖아요. 아래쪽으로 가서는 안 되겠죠. 그리고 우리 위에 거 이천십육 년이잖아요. 아까 잘못했죠. 지 구가 아니라 에이치 구긴 한데 예, 행은 변해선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주고요. 또 얘도 H가 아니라 I여야겠죠. 역시 행은 변해선 안 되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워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누른 다음 당연히 동그라미가 안 되겠죠. 이천십육 년이니까 얘를 왼쪽으로도 가고 또 오른쪽으로 가도 상관없게 만들어야 해요. 그리고 아래로 가도 아무 상관없이 절대값을 적절히 이용을 해서 만들어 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이천십오 년 다 체크가 됐죠. 이천십육 년 또 체크됐고요. 이천십칠 년도 역시 알맞게 체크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자, 그런 다음 이제 개수를 세어보는 거죠. 개수는 어떻게 세요? 조건 개수를 세야 되죠. 그러니까 여긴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자, 만약 개수를 세어라. 어떻게? 조건은 뭐예요? 조건은 동그라미가 있어야 한다죠. 체크되어 있어야 한다. 있는 걸로. 이렇게 해석이 되죠. 지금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개수를 세어라라는 함수인데 카운트죠. 카운트 함수, 개수를 세어라인데 조건이 있어요. 그럼 count if 함수를 이용을 해야겠죠. 조건 몇 개예요? 하나밖에 없죠. 그럼 count if 함수 쓰시고 조건이 여러 개라면 count ifs 함수를 쓰셔야겠죠. count if 함수인데 자, 탭 누르면 설명 나오죠. 레인지는 어디예요? 자, 여기서부터 맨 밑까지겠죠. 자, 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얘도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아래로 가든 변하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래 위로 가는 건 없으니까 좌우로 가는 것만 신경을 쓰면 되겠죠. 얘는 행은 변해서는 안 되고 열은 변해야겠죠. 그러니까 행 앞에 역시 달러 표시를 쓰시거나 아니면 에프사를 두 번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게 레인지 범위고요. Criteria는 뭐예요? 조건이죠. 뭐 동그라미가 있는 거. 그죠? 대문자 O겠죠. 그리고 엔터를 누르면 몇 개 있었어요? 이천십칠 년 세 개 있었죠. 이제 얘를 왼쪽으로 가져가면 오 그리고 이, 삼 다 맞는지 세어보세요. 다섯 개 맞죠? 두 개 맞고 세 개 맞아요. 이렇게 해서 값을 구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이 도움열도 필요 없게 만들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기 있는 이 필드명을 약간 변동시켜서 이용을 하면 되겠죠. 자, 얘를 우선 복사를 해와서 여기다 넣을게요. 값만 넣을게요. 자, 그러면 서식이 지금 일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으로 돼 있기 때문에 숫자가 나오죠. 이 숫자를 뭘로 바꿔줄까요? 컨트롤 일 단축키를 눌러서 자, 셀 서식을 고쳐줄게요. 어떻게? 날짜인데 어떤 날짜? 우리 연도만 나오게 하면 좋겠죠. 연도만 나오게 고르려고 봤더니 없어요. 그럼 하나 만들어 줍시다. 어떻게? 와이와이와이와이만 남기면 연도만 남겠죠. 연도 하나 써줘도 아무 상관은 없고요. 자, 엔터 눌렀더니 십오, 십육, 십칠 나왔죠. 그리고 얘는 지워주고요. 자, 다시 해보면 되겠죠. 얘는 비 십이 아니라 누구로? 씨 십으로 고쳐주고요. 얘도 역시 씨 십으로 고쳐줘야겠죠. 아이고, 얘를 고칠 게 아니죠. 얘가 아니라 B. 얘를 고치는 거였죠. 씨 구. 그리고 얘는 C가 아니라 디 구. 엔터를 눌러도 아무 변동이 없겠죠. 여기는 똑같이 이천십팔 년이라는 내용이 필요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고 더블 클릭해도 값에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 아실 수 있죠. 꼭 이게 없어도 됩니다. 그런 부분은 나중에 복잡하니까 설명을 해드리고, 지금은 표시를 채우기 없음으로 해서 테두리도 다 없애버리고 없는 것처럼 뭐 보이게 해서 하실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은 if 함수 왜 내가 하면 안 될까? 뭐뭐였어요? 첫 번째가 이쪽 문자 안에는 문자를 if 함수나 다른 함수에 넣을 때는 반드시 쌍따옴표 안에 넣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가 이 절대값을 명확하게 지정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열이 변하지 않게 하려면 알파벳 왼쪽에 절대값을 뜻하는 달러 표시하고 행이 변해선 안 되면 행 바로 왼쪽에 달러 표시를 해줘서 셀이 이리저리 드래그를 하고 움직여도 모두 적용될 수 있도록 활용하시고요. count if 함수 역시 활용법을 잘 배워두시고 여기도 역시 문자가 가는 거기 때문에 쌍따옴표 안에 넣어야겠죠. 만약에 숫자라면 어때요? 쌍따옴표 넣어주실 필요 없죠. 이렇게 해서 오늘 if 함수 간단히 내가 하는 방법, 왜 오류가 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